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은 자 우리 핸드북의 익힘장 자 테마 이십일 번 등록사업자입니다. 핸드북 삼십사 페이지 내용입니다. 자, 등록사업자는 연간 몇 호죠? 이십 호. 연간 몇 세대? 이십 세대. 자, 도시형 생활주택은 삼 세대죠. 또 연간 일만 제곱미터 이상의 대지 조성 사업을 하려는 자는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등록해야 됩니다. 그런데 자, 국가나 지자체나 엘에이치공사나 지방공사, 공익법인, 주택조합이 등록사업자와 공동을 합니다. 또 자, 고용자가 등록사업자와 공동을 할 때는 등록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등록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비등록사업주체입니다. 국가, 지방자치단체, 엘에이치공사, 지방공사, 국지, 엘지, 공적주체는 등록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공익법인도 등록하지 않습니다. 주택조합이면 등록을 해야 되는데요. 등록사업자와 공동을 하면 등록하지 않습니다. 고용자, 이 사람도 개인이니까 등록해야 되는데 등록사업자와 공동을 하면 등록하지 아니한다라는 걸 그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용자가 근로자 주택을 건설할 때, 근로주택은 사원주택이죠. 이 사원주택을 건설하는 경우에는 대통령의 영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등록사업자 공동으로 사업을, 자, 등, 고용자는 등록사업자 공동으로 사업을 시행하여야 한다요. 할 수 있다가 아니고 하여야 한다. 왜 그러냐? 그러니까 문어발식 기업 확장을 막기 위해서. 이 경우에 고용자와 등록사업주체를 공동사업주체로 본다. 추정한다. 오엑스, X. 공법책에는 추정이 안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국가, 지방자치단체, 엘에이치공사, 지방공사 이들의 특징 가지고 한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국가, 지자체, 엘에이치공사, 지방공사 공적 주체는 보증을 세우지 않습니다. 아셨죠? 공적 주체는 등록도 안 합니다. 공적 주체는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신청도 안 하고 복리시설 신고도 하지 않습니다.
공적 주체들은 저당권 설정 제한에 부기등기도 하지 않습니다. 자, 사업계획 승인받을 때 대지의 소유권도 확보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사업할래? 그러니까 수용하면 되죠. 수용이 가능합니다. 단 국민주택 건설할 때만 수용이 가능합니다. 자, 소유권 확보 안 했으니까 사업하려면요, 타인 토지 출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야 조사 승인하겠죠? 감리자 지정하지 않습니다. 국가도 엘에이치공사도 사업계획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누구한테요? 국토교통부 장관의 사업계획 승인을 받고, 국가도 엘에이치공사도 공사를 끝내면 사용검사를 받습니다. 누구한테요? 국토교통부 장관의 사용검사. 국지 엘지의 특징입니다. 국지 엘지. 자, 보증 세운다, 안 세운다? 안 세운다. 등록해요, 안 해요? 안 해요. 모집공고 승인신청도 없습니다. 자, 부기등기도 안 합니다. 소유권도 확보 안 합니다. 수용할 수 있고 타인도 출입할 수 있습니다. 감리자 지정 안 하죠. 국자의 승인 받아야 되고, 국가도 엘에이치공사도 사업계 승인, 국가도 엘에이치공사도 사용검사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등록사업자 특징, 국제엘지의 특징 정확하게 정리해 두시면 한 문제는 무조건 해결합니다. 아셨죠? 예, 수고하셨습니다.